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반전에 반전을 넘는 반전이었네 크크크.
아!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손채로. 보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것이 라이엇의 운영입니까?
아니.
불야량 쪽 다 집어넣고 와랄랄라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것도 무명 머분이냐? 크크크 진짜 대박이네 크크크.
유튜브 구독한 사람님이 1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카레나 먹죠. 귀여운 PD 방송만 보는 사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빨 보인 놈들 죄다 죽일까요?
제가 딱 부탁 하나만 하겠습니다.
13팟번 짬찌가 인사드립니다.
그래, 내가 못 참은, 못 참고 욕한 내가, 잘못한 거지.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이 남제, 너를 명예 다이아로 인정하겠다.
못 참고 욕한 내가 잘못했으니까 제발 이 새끼 만나면은 박아주세요. 이 개새끼, 이 새끼도 올라가면 안 돼. 이 사람 만나서 박으면은 제가, 예, 살해를 하겠습니다. 예. 알아서 해주십시오. 예. 이 족같은 게임 안 해, 그냥. 씨발, 지워, 그냥. 아. 아니, 진짜 내가 계속 참다가, 진짜, 이게 사람이, 이게 진짜 병 걸리는 것도 아니고, 진짜 참다, 참다, 참다가, 진짜, 한 번 터졌는데 정지를 주냐고, 이 족같은 게임은, 하... 왜 삭제가 안 돼. 삭제가 안 돼. 아, 진짜 개쓰레기 게임.